자동차뿐만 아니라 반도체랑 이제 바이오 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의약품 쪽이죠. 이쪽에도 이제 관세 면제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조금 뒤집는다고 해도 혹은 좋은 사례 제가 많이 말씀드리죠. 좋은 사례가 있으면 그걸 따라가야 된다. 우리나라 밸류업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도 좋은 사례 아닙니까? 미국에 투자를 해라. 그럼 우리가 면제해준다. 이런 사례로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로 이제 좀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럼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윈윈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뭐 반도체, 의약품까지도 좀 확대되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지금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지 다시 한번 뭐 체크해보는 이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업종들 그리고 연계돼 있는 업종들을 좀 잘 보시면서 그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조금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말로 없는 종목들이 분명히 오늘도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로 없는 종목까지 오늘은 이제 세 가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쪽 섹터에서 말로 없는 종목이 나올지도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로 없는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간밤에 관세에 대해서 완화적인 스탠스를 좀 밝혀준 만큼 오늘 시장에서 집중해서 볼 수 있는 기업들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좀 압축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안정적인 득점을 낼 수 있는 안타 종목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아를 골라주셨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이제 간밤에 통큰 투자 소식을 밝혔습니다. 그래도 이 관세에 대해서 좀 대응해보겠다라는 움직임으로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는데 기아를 골라주신 이유 뭘까요?
네, 기아 같은 경우는 제가 과거부터 이제 현대차 그룹 얘기를 할 때 저는 제일 좋은 종목으로 기아를 항상 꼽습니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현대차는 국내에서 시작돼서 우리나라 점유율이 뭐 가장 큰 기업인 건 맞는데 세단 중심으로 해서 점점 이제 영역을 확대해 나가는 이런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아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하게 우리 실생활에 실용적인 차를 좀 많이 만들었죠. 그래서 대표적인 차종이 과거에 뭐였습니까 하면은 예전에 우리 어르신분들부터 해서 뭐 이런 모닝이라든지 뭐 소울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이런 이제 차종들을 많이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경차부터 이렇게 준중형이나 이런 이제 작은 차들, 뭐 소렌토나 이런 카니발 같은 이런 뭐 대형 SUV, RV 이런 차들 쪽으로 핵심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아빠들의 로망이 이제 결국엔 뭐 카니발이다 이런 말도 할 정도인데요. 굉장히 실용적인 차들을 많이 만들죠. 해외로 넘어가면은 세단도 좋지만 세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브랜드들이 너무나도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 처음부터 강력하게 침투하기는 어려웠고 천천히 가성비로 올라가는 거고, 이런 오히려 이제 실용적인 차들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북미나 유럽이나 많은 디자인상부터 시작해서 뭐 혁신상이나 이런 걸 받을 때 기아차의 이제 이런 뭐 차종들이 많은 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물론 이제 현대차도 이제 제네시스부터 시작해서 고급화 전략까지도 이제 잘 이제 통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은 뭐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부터 이제 기아 쪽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올해도 이제 전기차 5종류가 이제 우리나라 이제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게 됐는데 이 현대차의 두 가지 종류는 또 이제 쓱 이제 빠지면서 이거 중국산 제품 사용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죠. 기아는 여전히 뭐 잘 받는다라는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기존에 있던 자동차 내연기관차 그리고 이제 전기차 부분까지도 이제 넘나들면서 미국에서도 좋고 유럽에서는 뭐 당연히 뭐 너나 할 거 없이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은 이제 중국산 자동차하고 폭스바겐하고 이런 현대차 그룹하고 이제 나눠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점유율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제 양호한 흐름을 보일 수 있다라는 측면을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 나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조지아 공장에서 이제 생산되기 시작하고 미국에 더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룹사 자체에서도 미국에 수출하는 물량은 아예 현지에서 모든 걸 다 조달할 수 있고, 여기에 또 이제 이번에 들어가는 건 자동차뿐만 아니라 로봇이랑 뭐 자율주행 여러 가지를 다 해서 총망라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시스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주주 친화 정책, value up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value up 쪽으로는 가장 뭐 뛰어난 기업이다라는 거 누누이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자사주 매입, 자사주 소각, 그리고 주주총회, 그리고 미국에 가서 호재를 지금 가져오고 있는 이런 기업, 점유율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 기업, 어제만 해도 뭐 3천만 대를 이제 현대차그룹에서 판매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그냥 너무 편하게 볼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10만 원 오늘 갭으로 넘어갔다가 음봉으로 밀렸는데 10만 원 부근 뭐 전후에 있다. 너무 좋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또 모아갈 수 있는 든든한 안타 종목이 아닌가 싶으니까요. 비중 충분히 여러분들이 가져가도 좋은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번 미국향 투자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언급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기아에 대한 흐름 앞으로 잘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이루타 종목으로 살펴볼 텐데요. 이루타 갈 수 있는 종목 바이오 대장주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선정해 주셨습니다. 110만 원 선 아래에서 좀 3월 들어서 주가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목표 주가 어디까지 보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삼바에 대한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네, 목표주가 질문 주셨는데요. 저는 목표주가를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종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 목표주가 설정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정도 사이즈의 종목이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 우리가 예측하는 것보다는 추세가 꺾일 때까지 들고 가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미리 예측하면은 오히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야 되는데 무릎에 사서 허벅지에 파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벅지에 팔지 마시고 여러분들 진득하게 좀 중장기로 가져가시면은 제가 볼 때는 꾸준하게 지금 뭐 당장 뭐 20, 30% 가지고 끝낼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시고요.
생물보안법 올해 다시 한번 추진할 거고 지금 올해만 해도 이런 대형 빅파마들이랑 이제 계약을 하고 있다. 사실 지난주에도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해드려도 놀랍지 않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플랫폼 그리고 ADC 쪽이 대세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글로벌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ADC 전용 생산 라인까지도 이제 완공됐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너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매출액 뭐 4조 원 돌파하고 영업이익도 계속 따라오고 외형 성장에 있어서 계속 따라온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에 TSMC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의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런 바이오 쪽으로도 좀 갈 수 있는, 물론 뭐 TSMC만큼 독과점적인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우시바이오로직스가 이제 견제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루타 종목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목표 주가를 설정하는 게 의미가 없다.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정리해 주셨으니까요. 선바에 대한 투자 의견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장타를 노려볼 수 있는 3루타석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루타 종목으로는 오늘 필옵틱스를 골라주셨어요. 유리기판계의 대장주인데 오늘 웬일인지 주가가 10% 가까이 현재 급락하고 있거든요. 어떤 이슈가 있는 건지도 궁금하기도 하네요. 3루타로 골라주신 이유는 뭘까요?
네, 뭐 특별한 이슈를 찾는다기보다는 오늘 전체적으로 바이오주들이 좀 쉬어가는 흐름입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수급이 한번 좀 쉬어가고 이제 삼성전자 쪽에 좀 부고 소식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반도체 관련 쪽에 약간 추모의 분위기도 좀 나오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뭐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이 올라온 종목이라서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 굉장히 부담이 있던 종목인 것 같은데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두 자릿수로 이제 밀려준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은 말로 없는 종목으로도 이제 후보에 올라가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종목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말씀하신 대로 급락이 나오긴 하지만 하락이 정체되고 확실하게 여기가 바닥을 잡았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3루타 쪽으로 제가 살짝 내려가지고 보는데요. 언제 말로 없는 종목으로 다시 올라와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핵심 공정인 이제 singulation 쪽으로 공급을 이미 하고 있고 확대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필옵틱스 굉장히 다재다능한 기업이라서 이제 진출하는 분야도 유리기판뿐만 아니라 반도체, 뭐 2차 전지 등등 굉장히 많은 분야를 넘나들고 있는 기업이기도 한데 지금 그런 이제 다재다능함을 유리기판 쪽에도 좀 빠르게 진출을 해가지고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좀 멀리 호타준족이다 말씀드렸는데 한번 지금 크게 올라왔었죠. 충분히 수익을 취한 다음에 다시 한번 움직이면 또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여기서 좌절하지 않고 또 일어나서 이제 툴툴 털어내고 이제 다시 한번 뛰는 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도체 쪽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유리기판 안에서 또 손에 꼽히는 종목으로 항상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니까요. 필옵틱스 다시 날아오를 수 있는 그때를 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세 가지 종목 함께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그동안에 만루홈런으로 선정된 종목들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수익률 함께 체크해 보시죠.
네, 여러분 그동안 말로 없는 종목들. <clears throat> 자, 3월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돌파하기보다는 이제 좀 밀려있는 종목들 혹은 1차 목표 달성하고 쉬고 있는 종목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서 밑에서 이제 순위권을 이제 간질간질 이제 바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1, 2, 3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면서 계속 교체가 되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2페이지로 우리가 딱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제 봄이 되면은 이제 50% 아래 종목을 여기 끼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40%대 종목이 등장하면서 이제 1차 목표치를 살살 건드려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들이 밑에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아마 다음 달쯤 되면은 이 순위 안으로 들어오는 종목들이 꽤나 많이 바뀌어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번 주에도 들어올 수 있겠지만 다음 달 되면은 한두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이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또 재밌는 이런 시즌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고 가야 되는 쪽은 자동차주 계속 핵심이다. 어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자동차주는 제가 기존부터 여러분 쌀 때 사셔야 됩니다 라고 계속 강조해드렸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급하게 사실 필요 없고 쌀 때 모아가는 전략으로 밀릴 때마다 우리 모아가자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 아진산업 같은 경우 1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사실은 돌파한 다음에 2차 목표가 쪽으로 가다가 이제 윗꼬리 달고 쭈르륵 밀려내려오는 모양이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3,000원 위쪽에만 있으면 되는데 3,000원은 그냥 훌쩍 뛰어넘는 모습이고요. 만약에 3,000원 부근까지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매수 안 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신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차 목표치를 넘어간 다음에 눌림까지 나오면은 가장 좋은 구간이죠. 자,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아쉬운 종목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1차 목표치 이제 달성하는 종목을 이달에 이제 30개까지 늘려보자라고 목표를 세웠었는데 지금 조금 모자란다라고 말씀드렸죠. 한 5종목 부족하다 <laughs> 말씀드렸는데 오늘 하나 나왔고 이 화신 같은 경우도 거의 도달했습니다. 거의 도달했는데 9,950원이에요. 1차 목표치가 10,000원인데 50원. 한 호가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달성을 못해서 아쉬운데 규칙은 규칙이죠. 달성은 못했지만 제가 볼 땐 다음 달에 어차피 넘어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눌림목 구간에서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화신도 그렇고 아진산업도 그렇고 미리 자동차 부품주 아래에서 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오늘 장에서 시세를 이렇게 분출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콕콕 집어주시는 종목들 안에서 오늘은 또 어떤 종목 하이라이트로 보셨을지 궁금해지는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종목 이제 공개를 해주셔야 하는데 어떤 종목으로 선정해 보셨을까요?
네, 오늘은 제가 앞에 그 말씀드린 이런 섹터들하고 연관이 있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또 이런 그날의 이제 테마는 또 지켜줘야겠죠. 그래서 전력 쪽으로 해서 제가 오늘 한 종목을 가져왔는데 산일전기입니다. 이 종목 또한 이제 필옵틱스처럼 좀 빠르게 좀 움직여가지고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쉬는 구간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라고 기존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볼 땐 이제 슬슬 쉬는 구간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필옵틱스를 말로 내놓고 산일전기가 아니라 HD 현대일렉트릭을 이제 뭐 2루타, 3루타 쪽으로 이제 넣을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구간은 아무래도 이제 전력기기 관련주 쪽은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고 이쪽 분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관세나 이런 부분 크게 영향을 받기보단 미국에서 원하는 분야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뭐 변압기나 뭐 이런 쪽으로 관련된 그리고 전선 쪽으로 관련된 이런 관련주 섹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꾸준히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하게 보시고 외국인들도 우리나라가 흔들릴 때 관심 갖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들이 정말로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잘 통하는 종목이라고 본다 말씀을 드렸죠. 자, 2025년 올해 들어서 외국인 매수 총 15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코스닥도 아니고 코스피에서 15위면 어마어마한 대형주들 사이에서 이 매수세를 가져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주가는 12% 이상 하락한 상황입니다. 손실 중이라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본전만 복구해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고 수익권으로 전환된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땐 만루 홈런도 뭐 어렵지 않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장 증설 시작하면서 이제 더욱더 이제 많은 물량을 이제 쏟아낼 수 있는 기업이니까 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가는 간단합니다. 지금 현재 구간이 지금 6만 원 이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6만 원 이하에서는 관심 갖고 매수를 하시면 된다. 지금 구간 전후 굉장히 좋은 가격이니까 편하게 보시고 지금도 이중바닥선 움직임 잘 만들고 있죠. 좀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21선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이 구간을 빠르게 넘어가줘야 된다. 그럼 좀 더 안전하다. 그리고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싸게 사시는 분들은 6만 원 이하, 그리고 나는 속도가 빠른 게 좋다. 21선 올라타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뭐 7만 5천 원 그리고 뭐 9만 원 이렇게 15,000원 단위로 올리면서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 종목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간다라면 리스크 관리 정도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은 내려갈 때마다 그냥 뭐 싸게 싸게 계속 모아가는 게 더 좋은 전략이 아닌가 싶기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관심 가져보시고 추후에 제가 또 이제 1차 목표치 돌파하고 할 때마다 AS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산일전기 2차 목표가 9만 원으로 만루홈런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짜릿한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자세한 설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